페파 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이번 tier표는 newbie부터 자자까지 육성 추천표, 사냥과 보스의 주안점을 맞췄고요. 이제 태양의 전장이나 검은 태양 같은 tier는 좀 따로 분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가지 tier를 하나, 하나로 묶으면은 그 개인의 주관에 따라서 너무 tier가 천차만별로 갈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영상 녹화를 진행하면서 tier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쪽도, 이쪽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일 처음 캐릭터는 세이지입니다. 아, 세이지 nerf가 됐죠. 이제 기동성이 nerf됐고 체력 회복이 nerf됐고 그 다음에 피브이피 딜량이 nerf됐습니다. 하지만 사냥과 보스 딜량은 그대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이지를 pick하셔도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도 여전히 사냥과 보스 육성용으로는 세이지 그대로 pick하셔도 괜찮고요. 그래서 강추 tier에 좀, 어, 분류를 해놨고, 그 다음 또 하나의 강추 캐릭은 쿠노이치예요. 쿠노이치도 현재도 뭐 사냥과 보스, 보스 딜량은 정말 굉장히 강력하죠. 뭐 투카르 라이텐 같은 거 잡을 때 심장 찌르기 기술을 계속해서 기술 예약을 걸어주면서 사냥을 했을 때 본인의 전투력보다 훨씬 더 높은 순위를 받는 게 가능합니다. 쿠노이치 사냥도 무난하고요. 자, 그 다음에 좀 추천드리는 캐릭터로 넘어가 보면은 이제 커세어가 있는데, 커세어 같은 경우도 기동성이 nerf가 많이 됐지 단순히 사냥과 보스는 nerf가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buff가 됐습니다. 몬스터에게 가하는 데미지가 어, 좀 더 강해지는 그런 passive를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사냥과 보스에선 buff가 됐어요. 사냥 쪽은 굉장히 좋고, 다만 보스 쪽이 조금 취약한 그런 문제는 여전히 있기 때문에 강추 tier가 아니라 추천 tier에 좀 등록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 캐릭터로 쭉 넘어가 보면 철랑. 철랑은 뭐 사냥도 물론 괜찮고요. 그 다음에 보스 딜량. 보스 딜량은 쿠노이치 바로 다음 급이에요. 제가 항상 거의 어, 미스틱과 동급. 미스틱도 굉장히 보스 딜량이 강한데 그 정도의 어, 성을 자랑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철랑도 추천 tier에 좀 등록을 해놨고요. 이제 그 다음 수라인데, 수라는 사실, 어, 티어를 조금 내려야 될 것 같긴 해요. 단순히 사냥과 보스 딜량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여기서는 조금 티어를 좀 내려야 될 것 같네요. 이 정도로 하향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냥 유지력 쓸만하고요. 보스 딜량도 쓸만한 건 맞지만 이렇게 위쪽에 있는 애들만큼 뭔가 엄청나게 특화되어 있다라는 느낌은 개인적으로 좀 못 받는 것 같아요. 수라를, 어, 추천 하위 쪽으로 좀 내려놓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다시 이쪽으로 보면은 플래처 그리고 아처 이쪽이 있는데, 플래처, 아처는 둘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냥을 진행을 할 때, 이거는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냥할 때 대충 요런 지역에서 사냥을 한다고 치면은 이렇게 벽을 등지고, 자, 여기서부터 자동 전투를 눌러주셔야 사냥 유지력이 좋아요. 앞쪽에서만 몬스터가 내 쪽으로 오게끔 만들어야 사냥 유지력이 좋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 조건을 충족을 했을 때는 사냥 유지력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보스 딜량도 플래처, 아처 괜찮은 편입니다. 보스 딜량도 상, 상위권이고, 그래서 좀 추천 중간 정도로 이렇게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 이제 랜서, 랜서인데 랜서는 사냥, 사냥 유지가 괜찮아요. 다만 사냥 속도에서 좀 아쉽고, 그 다음에 보스 딜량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대사막에서 좀 조금 답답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음, 추천 하위 티어에 분류를 해놨습니다. 대사막 사냥이 조금 캐릭이 느릿느릿하기 때문에 답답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캐릭은 홍련인데요. 홍련은 어, 단순히 사냥으로만 놓고 봤을 때 커세어보다 한 단계 아래이고요. 그 다음에 자, 잠깐 영상이 끊겼는데, 자, 홍련. 홍련 사냥 유지력은 커세어보다 한 단계 아래에 속하고요. 피는 잘 차지만 몹한테 조금 더 얻어맞아요, 홍련이. 그래서 나와 어차피 비슷한 전투력의 몬스터를 잡을 때는 피가 잘 차서 굉장히 사냥 유지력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한 대 한 대 맞을 때마다 피가 굉장히 많이 닳는 고투력 지역에서 사냥을 진행할 때에는 그냥 몬스터한테 잘 안 맞는, 애초에 공격을 잘 안 맞는 커세어나 이런 세이지나 이런 캐릭터들보다는 유지력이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충분히 어, 동투력 지역에서 매우 여유롭게 사냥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스를 잡을 때는 아무래도 홍련이 약점이 데미지가 약한 거죠. 그 약점이 보스를 잡을 때도 여실히 드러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추천 아래쪽 티어에 분류를 해놨어요. 사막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동성은, 음, 여전히 뭐 괜찮지만, 어, 괜찮기 때문에 사막에서 특히 그 약한 몬스터를 잡을 때 공격을 하면서 이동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홍련은 공격을 하면서 이동을 하면서 빠르게 몹을 처치하고 다음 포인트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사막 사냥은 좋은 편입니다. 자, 그 다음엔 도제인데요. 자, 도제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보스 데미지가 상당히 좋은 편이었다가 안 좋아졌다가 지금 다시 좋아졌어요. 그 간파배기와 파회라는 스킬에 돌진기가 세 번, 그러니까 한 번 더 돌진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면서 예상치 못하게 보스 딜량이 감소를 했었는데 지금은 다시 패치를 해줘서 다시 좋아졌습니다. 사냥 유지력은 예로부터 도제는 괜찮은 편이었고요. 예전부터 좋았어요. 약간 뭐랄까 커세어나 플래처 이런 애들 출시 전에 패왕이었다고나 할까요? 어, 그런 느낌이에요. 도제는 지금 육성용으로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사냥보스 괜찮아요. 충분히 픽하셔도 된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티어를 좀 다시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리퍼는, 리퍼는 좀 내려야 될 것 같네요. 리퍼와 하사신은, 아, 세도우는 일단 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퍼와 세도우의 티어를 제가 지금 방금 하향 조정했는데 원래 이 티어표가 사냥과 보스 검태까지 포함을 시킨, 어, 티어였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냥과 보스만 포함을 시킬 거기 때문에 조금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일단 비추드려요. 어, 사냥, 보스 둘 다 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캐릭은 아닙니다. 바로 넘어가 볼게요. 어, 수라 아까 말씀드렸고요. 자, 노바. 자, 노바 같은 경우에는 이 캐릭은 약간 상향 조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향 조정을 할게요. 최소 아처 플래처와 동급으로. 노바 같은 경우에는 사냥 보스만 놓고 봤을 때 충분히 매우 매우 좋은 캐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냥할 때 그 부하인 퀸을 소환해서 같이 몬스터를 막 뚜까 패고, 보스 딜량도 강력하고, 어, 사냥 유지력도 좋고, 어, 노바는 조금 더 상향 조정을 해도 될 것 같네요. 어, 철렁과 일단 동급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사냥 보스만 놓고 봤을 때.
자, 그 다음은 낭랑인데, 자, 낭랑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약간 조금 미지수인 게, 낭랑이 몬스터 딜량 상향 버프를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몬스터에게 정확하게 들어가는 딜량을 어, 아직 파악이 덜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하향 조정을 하겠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사냥 보스 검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검은 태양까지 포함한다면은 그 강아지를 탑승하고 매우 빠른 기동성을 자랑하기 때문에 조금 티어를 높일만 합니다. 일단은 내려놓도록 할게요. 비추드리는 직업들은 사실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을 예정이에요. 어, 비추드리는 직업들은 그냥 하지 마세요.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서 따로 올릴 만한 캐릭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을 예정이고, 랑랑은 이렇게 그런 검태에 대한 이유로 조금 내려놓고요. 자, 그 다음에 추천, 추천 캐릭터로는 이제 아크매지션인데, 아크매지션은 조금 애매합니다. 이 캐릭은 사냥할 때 피는 많이 달아요. 사냥할 때 피는 많이 다는데 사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사냥 속도가 아주 빨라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전투력이 안정권에 진입하신 분, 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마르차 야영지라는 곳이 전투력 사만 삼천인데, 어, 나는 사만 삼천짜리 전투력 지역에서도 물약 안 먹고 충분히 사냥이 가능하다. 그렇게 되는 순간 아크매지션은 티어 떡상입니다. 사냥 보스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다만 투력이 낮을 때는 피가 많이 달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좀 낮춰놨고요. 보스 딜량은 준수합니다. 아크매지션 보스 딜량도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다만 이제 좀 여담인데 전투 쪽 부분에서 지금 너무 안 좋아졌어요. 아크매지션이. 밸런스 패치를 한다면 앞으로 전투 쪽 부분을 생각해서 조금 더 상향을 해주면 좋겠는데, 원래 회피 무적이라는 회피를 쓰고 무적 시간이 뭐 한 이 초 정도 됐다고 치면은 지금 한 일 초밖에 안 되거든요. 엄청난 너프를 받았기 때문에 여담이지만 그런 상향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집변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전투는 굉장히 비춥니다. 그 다음에 미스틱. 이렇게 넘어가면 미스틱인데, 미스틱도 마찬가지로 사냥 속도는 괜찮아요. 사냥 속도는 괜찮지만 사냥 유지력 부분에서는 조금 어, 모자랄 수도 있는데 보스 딜량도 충분히 좋고요. 일단 아크매지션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해도댐 상위 티어에 분류를 해놨어요.
미스틱도 뭐 사막 같은 것도 괜찮고 이동하면서 공격하는 기술들이 좀 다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는 하사신. 하사신은 사냥 유지력은 좋습니다. 사냥 유지력으로만 놓고 보면 한 요정도? 도제와 비슷하거나 혹은 그 이상. 근데 보스들이 처참해요. 보스들이 안 좋기 때문에 일단 티어를 낮춰놨습니다. 나는 보스 데미지는 등수 상관없다. 사냥만 잘하면 되고 하사신이 마음에 든다. 흑형이 좋다. 그러면은 하사신 하셔도 됩니다. 보스 데미지가 상관이 없으시면. 자, 그 다음에 무극. 무극 같은 경우에는 음, 조금 애매한 상황이에요. 사냥도 그렇게 뛰어나지 않고, 사냥 유지력도 그렇게 막 뛰어나지 않고, 보스 딜량도 그렇게 뛰어나지 않아요. 어. 하지만 원래 애초에 컨셉 자체가 좀 기사, 버서커 같은 이런 계열은 어느 정도 딜량이 나와주기 때문에 몬스터 전투에서 약간 아 진짜 몸이 엄청 약하고 답 없다 싶은 그런 캐릭터들도 있거든요. 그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해도댐 티어에 좀 분류를 해놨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만약에 별사탕 런을 한다거나 대사막 지역에서 사냥을 하실 때 무극이 오히려 좀 괜찮을 수도 있어요. 무극의 기술이 역퇴참 앞으로 달려나가는 그 심화 스킬이 이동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기동성이 좋은 캐릭이라고 보시고 대사막과 별사탕 런 그런 부분에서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연인데, 연 같은 경우도 그렇게 크게 뭐 특출난 점이 없습니다. 연도. 다만 예전에 비해서 몬스터 딜량이 많이 상향됐기 때문에 해도댐 티어에 분류를 해놨고요. 버서커, 버서커는 사냥 유지력은 예전보다 좀 괜찮아졌는데 보스 딜량에서 아쉽습니다. 미스틱보다 한 단계 아래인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디스트로이어인데, 디트는 사냥은 괜찮습니다. 사냥할 때는 잘 버티는데 아직 보스 딜량에 대한 검증이 전 덜 됐다고 봐요. 사냥은 좋은데 보스 딜이 애매하기 때문에 일단 요 정도 티어에 두도록 할게요. 타이탄도 마찬가지. 타이탄은 보스 딜이 얘는 확실히 안 좋습니다.
이렇게까지 일단 사냥 보스로만 놓고 보고 이 티어 정리를 해봤고요. 캐릭터 클래스가 많아요. 워낙에 많기 때문에 저도 이 클래스에 대한 완전한 백 퍼센트 정보를 얻는 거는 사실상 힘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뭔가 추가적인 정보와 제가 실험 결과가 나오는 대로, 어, 티어에 대한 변경, 변동은 언제나 있을 수 있고요. 밑에 있는 캐릭터들은 아무래도 이제 다른 장점들 많은 캐릭이 많아요. 다른 장점들이 다 많은데 사냥 보스만 놓고 보면은 비추드리기 때문에 밑에 쪽에 배치했습니다. 자, 비추되어 있는 클래스들은 높낮이 상관없이 그냥 비추천하기 때문에 밑에다가 둔 거지, 다크니스가 제일 안 좋고 레이븐이 더 좋고 이런 느낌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티어 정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계속해서 실험과, 어, 연구를 통해서 더 정확하고 도움이 되는 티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스텝튜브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